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 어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신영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Part 쓰리 그리고 포를 효율적으로 접근하기 위한 skimming 전략에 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단계별 skimming 훈련 다 해보셨나요? 혹시 지난 영상을 아직 못 보셨다면 지난 영상을 시청하고 오시거나 또는 오늘 이 영상을 본 후에 꼭 skimming 관련 영상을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두 차례의 영상을 통해 Part 쓰리 and 포의 문제 유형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Part 쓰리와 포의 득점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Part 쓰리, 포에 출제되고 있는 문제들의 유형을 숙지하고 문제 유형별 접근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Part 쓰리 그리고 포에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는지, 그리고 각 문제들은 어떠한 방법으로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해 다루어 보고 간단한 연습 문제들로 함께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토익의 요점을 짚어주는 영화쌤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구독, 좋아요. 자, Part 쓰리, 포의 문제 유형 소개. 파트 쓰리와 포에 출제되는 문제들은 일정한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유사한 패턴을 띠고 있습니다. 우선 파트 쓰리와 포의 문제 유형은 동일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Part 쓰리가 이, 삼 인의 대화 지문을 듣고 관련 세 문제를 푸는 파트라면 Part 포는 Single Speaker, 일 인 담화 지문을 듣고 세 문제를 푸는 파트인 점에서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파트 쓰리와 포의 지문 흐름을 시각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파트 쓰리와 포의 지문 흐름을 시각화시켜 본다면 이런 모양으로 그려볼 수 있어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토익에 등장하는 모든 Part 쓰리, 포 지문의 초반부에는 전반적인 상황, 전체 지문과 관련된 정보, General Information이 언급됩니다. 지문의 주제, 화자들 또는 화자와 청자들의 관계, 또 어디에서 일어나는 대화 혹은 담화인지에 대한 정보가 제시되죠. 다시 말해 어떤 상황인지 context를 이해하기 위한 정보가 언급된다는 것입니다. 토익에서 첫 대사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어떠한 상황인지를 인지하고 지문을 들어야 전체적인 대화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이러한 General Information에 관한 정보를 묻는 질문들을 General Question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쌤은 지큐라고 줄여 부르도록 할게요. 주제나 화자의 직업 또는 근무처, 대화 장소를 묻는 문제들이 모두 지큐 문제 유형에 포함이 됩니다.
지문이 전개되면서 점점 좁혀지고 있는데요. 중후반부에서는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specific한 정보가 언급됩니다. 문제점이나 이유, 시점, 특정 키워드에 관련된 정보, 다음에 일어날 일 등에 대한 정보가 언급되죠. 이러한 특정 정보를 묻는 문제들을 모두 specific questions에 포함이 됩니다. 줄여서 에스큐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출제 비중을 놓고 보았을 때 GQ 유형의 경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출제되며 SQ 유형이 나머지 비중을 차지합니다. GQ 유형의 비중이 적다고 해서 지큐가 덜 중요하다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전반적인 상황을 이해하고 출발해야 세부적인 정보도 놓치지 않고 노려 듣는 것이 수월해지기 때문에 지문 초반부에 언급되는 내용들은 꼭 문제로 제시되지 않더라도 챙겨 들어야 합니다. 비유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음, 퍼즐을 맞출 때 퍼즐 조각만으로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나요? 아니죠. 퍼즐 조각을 맞추기 전에 우리는 완성된 큰 그림을 먼저 확인합니다. GQ 문제는 바로 이런 큰 그림을 이해할 수 있는지, 전반적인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SQ 문제는 퍼즐 조각을 올바른 위치에 잘 놓을 수 있는지, 즉 내가 원하는 특정 정보를 잘 노려들을 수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한 목적의 문제 유형이라 할 수 있죠. 비유가 적절한가요? 우리는 전반적인 상황을 이해함과 동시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디테일한 정보를 노려 들어야 합니다. 고득점을 하는 분들의 공통된 특징은 시험이 끝난 후에도 지문의 내용을 어느 정도는 기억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물론 세세하게 기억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내용의 지문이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스킬에만 의존해서 문제를 푼다거나 전반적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부분 부분만 듣고 문제를 푸는 분들은 어떤 내용의 지문이 나왔는지 기억을 하지 못하죠. 이러한 경우 감각적으로 문제를 풀게 되기 때문에 득점률이 다소 떨어질 수 있고 성적이 나오기 전에 스스로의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인지에 대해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지문을 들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큰 그림을 이해하면서 정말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하며 듣는 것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청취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Part 원과 이를 큰 문제 없이 잘 소화하고 있다면 Part 삼와 사에서 근본적인 청취력의 문제로 틀리는 일은 결코 없을 겁니다. 자신을 믿고 집중하고 듣는 것에 집중하세요. General Questions. 오늘은 앞서 소개해드린 문제 유형 가운데 지문 전체 관련 정보를 묻는 General Questions를 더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Specific Questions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할게요. GQ 문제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 찾기. 먼저 지문의 주제나 목적을 묻는 문제는 대표적인 GQ 문제로 표기된 세 문제들 가운데 주로 첫 번째 문제로 등장합니다. 문제의 형태를 살펴볼까요? What is the conversation 혹은 the talk mainly about? What are the speakers mainly discussing? What is the purpose of the announcement? Why is the man calling the woman? 토익 Part 쓰리와 사는 두괄식 구성을 띠고 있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이미지와 같이 주제는 지문의 초반부에서 언급됩니다. 다소 직접적으로 주제나 목적을 언급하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영화 씨. 건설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라고 시작한다면 대화의 주제는 그렇죠. 바로 건설 프로젝트가 됩니다. 이렇게 direct, 직접적으로 주제를 던지는 편이에요. 따라서 지문의 초반부, 특히 첫 대사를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이 인 이상의 화자가 등장하는 Part 쓰리의 경우 누구의 말에서 단서가 언급될지 문제 유형을 통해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주제 찾기 문제는 누구의 말에서 단서가 언급될 것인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첫 대사를 시작하는 화자의 말에 집중해야 하죠. 전화를 건 목적을 묻는 문제, Why is the man calling the woman? 의 경우만 예외적으로 질문 속 주어의 말에서 단서가 언급됩니다. 발신자가 당연히 전화 건 용건을 언급하니까요. 두 번째, 직업, 신분, 근무처. 두 번째로는 화자 또는 청자의 직업이나 신분, 그리고 근무처를 묻는 문제입니다. 짜잔! 이와 같이 생긴 형태의 질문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Part 쓰리, 포에서 who로 시작하는 문제는 모두 직업이나 신분을 묻는 문제입니다. 근무처를 묻는 문제도 결국 직업과 연결되므로 같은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직업이나 근무처를 묻는 문제의 경우 단서가 간접적으로 언급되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가 영화 씨 라고 직접적으로 언급할 경우 너무 쉬워지겠죠? 대신에 안녕하세요, 영화 씨. 얼마 전에 요청하신 건물 청사진을 아까 책상 위에 두었어요. 확인해 보셨나요? 아, 네. 저 오후에 함께 건설 현장에 가서 건물 디자인을 함께 논의하는 건 어때요? 라고 언급한다면 청사진, 건설 현장, 건물 디자인이라는 표현을 바탕으로 두 화자들의 직업이 architects, 건축가들임을 알 수 있고 근무처를 묻는다면 construction company, 건설회사가 되겠죠? 이와 같이 직업이나 근무처와 관련된 표현들이 단서로서 지문의 초반부에 제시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질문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Who most likely is the man? 남자는 누구인 것 같은가? Part 쓰리에서 볼 수 있는 문제 유형으로 남자의 직업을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의 단서는 누구의 말에서 언급될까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Part 쓰리에서 질문 속에 화자가 제시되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의 말에서 단서가 나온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이는 문제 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큐 유형은 특히 단서를 언급할 화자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남자의 직업에 대한 단서는 남자의 말에서 언급될 수도 있고 상대방의 말에서도 언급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따라서 우리는 지문의 초반부에서 언급되는 일 또는 이 인칭 대명사에 집중해야 합니다. 화자가 자신을 I, my 또는 we, our 이라고 지칭할 것이고 상대방을 부를 때에는 you, your를 사용하겠죠. 화자 또는 청자를 지칭하는 일 또는 이 인칭 대명사 주변에서 직업이나 근무처 관련 표현을 노려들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 장소. 마지막으로 대화가 일어나는 장소, 담화가 일어나고 있는 장소를 묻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생긴 질문의 형태로 주로 등장하고 있죠. 장소를 묻는 문제 역시 장소와 관련된 표현들을 언급함으로써 간접적으로 단서를 제시하는 편입니다. 특히 그 장소에 찾아간 목적이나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장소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데요. 결국 General Information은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주제를 알면 장소를 알고 장소를 알면 직업이나 근무처를 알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그럼 쌤이 준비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보면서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들을 적용해 보도록 할까요? 준비되셨죠? 보기는 제외하고 문제를 먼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대화의 주제를 묻는 문제이고 두 번째는 화자들의 근무처를 묻는 지큐 문제입니다. 지문의 초반부에서 언급되는 내용에 집중해 주시고 우선 들어보도록 하세요.
Jim, can you help me with something? I have to review these bank account applications before the end of the day, but there are too many to get to.
자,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각 문제의 두 가지 선택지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들으면서 정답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죠? 자, 음원 나갑니다.
Jim, can you help me with something? I have to review these bank account applications before the end of the day, but there are too many to get to.
네, 여기까지인데요. 정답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 문제에서 화자들이 무엇에 관해 이야기하는지 주제를 묻고 있었죠. 첫 대사를 한번 들어볼까요?
Jim, can you help me with something? I have to review these bank account applications before the end of the day. I have to review these bank account applications before the end of the day.
네, 자, 여자가 초반부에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한다.
I have to review these bank account applications
네, review 해야 되는데 bank account applications를 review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렇다면 어, 대화의 주제는 무엇에 관한 내용이다? 바로 이 bank account applications, 은행의 계좌 신청서에 관련한 내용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보기 선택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은행 계좌 신청서가 보기에서는 그렇죠. Financial documents라는 것으로 바뀌어서 표기가 되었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겠네요. 자, 이때 여러분 우리가 skimming을 하면서 미리 보기 속 단어가 어떤 단어로 바뀔 것인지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A번에서 business trip이라고 이야기를 어, 했다면 자, 출장이라는 것은 업무상의 목적으로 어, 시내를 벗어나는 어딘가로 가는 것을 바로 모두 business tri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미나에 간다거나 아니면 컨퍼런스에 간다거나 혹은 지사에 방문을 한다거나 하는 게 다 business trip임을 알 수 있고요. B번에서는 자, document는 문서를 뜻해요. 근데 문서라는 표현은 굉장히 개괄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문서의 명칭으로 언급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고 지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문서의 성격을 나타내는 financial 이란 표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뭔가 어, 돈과 관련된, 재정과 관련된 문서라는 것을 확인하고 문서의 명칭이 언급되겠구나라는 것을 예상하고 들었다면 Bank Account Applications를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문제, 화자들의 근무처에 대한 문제까지도 동일하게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여자가 Bank Account Application을 검토를 해야 하는데
before the end of the day, but there are too many to get to.
네, 너무 할 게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두 사람은 어디에서 일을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을까요? 그렇죠. 은행이라는 단어를 어, 언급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은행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보기에서는 은행이라는 표현 대신에 financial institution이라는 금융기관으로서 보기를 어, 개괄적인 표현으로 감춰놨죠. 그래서 정답은 아, A번으로 연결하셔야 됐던 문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두 번째 연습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문제와 보기 네 개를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을 갖고 문제 보기를 모두 읽어주신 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음원 나가도록 할게요.
Hello, Miss Yu. This is James Collins calling from Jeni's Restaurant. We looked at your resume for the head chef position and it is very impressive. I would like to invite you for an interview if you are still interested.
자, 잘 풀어보셨나요, 여러분? 정답을 함께 맞춰보도록 할까요? 어, 첫 대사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Miss Yu. This is James Collins calling from Jeni's Restaurant.
여러분, 지문 초반부에서 남자가 어디에서 전화를 걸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This is James Collins calling from Jeni's Restaurant.
네, 바로 제니스 레스토랑이라고 식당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식당에서 지금 전화를 건 상황인데 왜 전화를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We looked at your resume for the head chef position and it is very impressive. We looked at your resume for the head chef position
네, head chef 포지션을 위한 어, resume, 이력서를 검토를 해보았는데
and it is very impressive.
그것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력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 굉장히 인상적이다 라고 이야기한 후
I would like to invite you for an interview if you are still interested.
여전히 관심이 있다면 인터뷰를 위해 초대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메스- 어, 전화를 건 목적은 결국 무엇이 되는 걸까요? 그래요. 바로 직책을 위해서 구직자에게 인터뷰를 제안을 하려고 어, 인터뷰 일정을 잡고 싶어서 그래서 만나자고 이야기하려고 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정답은 따라서 몇 번이 될까요? 바로 C번이 가장 적절한 정답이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To arrange an appointment, 약속을 잡기 위해서, 만나기 위한 약속을 잡기 위해서 라는 보기 C가 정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보기 A번에서는 저녁 예약을 하려고 어, 이것은 아니죠. 지문의 초반부에서 레스토랑 듣고 A번을 선택하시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B번의 경우 불만 사항에 대해서 응답을 하는 상황 아니었죠, 여러분. 보기 D번은 포지션에 대해서 제안을 하려고 전화를 건 상황이지 그 직책을 거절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다라는 것은 완전 잘못된, 그렇죠. 반대로 보기를 제시한 함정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쌤이 준비한 Part 쓰리의 지문 한 개로 실전 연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Part 쓰리의 안내 방송과 함께 세 문제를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안내 방송이 나오는 동안 세 문제와 보기를 skimming하시고 지문이 시작이 되면 순발력 있게 문제를 풀어주세요. 지문이 끝나면 문제가 모두 풀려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Questions one through thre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ave all the necessary preparations been made for our furniture store's grand opening? It looks like we're still missing some of our merchandise.
We're on track to have everything ready by next Monday. However, the office chairs we ordered have yet to arrive.
Didn't we expedite the shipment when we ordered them?
Yes, but the factory that we ordered them from had a production shortage. Our merchandise was sent out a few days behind schedule.
I see. Well, can you please track the shipment? I want to know when exactly the chairs will get here.
Sure thing. I'll look into that now.
Number one.
Where do the speakers most likely work?
Number two.
According to the woman, what caused the delivery delay?
Number three.
What does the man request the woman do?
자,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저와 하나하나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화자들은 어디에서 근무하는 것 같은가? 화자들이 근무하는 장소, 화자들의 근무처를 묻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A번에서는 우체국에서, B번에서는 retail store이라는 것, 소매 판매점이지만 그냥 상점으로 쉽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보기 C번에서는 제조 공장이라고 했고요. 보기 D번에서 dining establishment는 식당이라는 의미로 기억해 주세요. establishment는 점포나 시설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dining이 붙으면 식당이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자들이 일을 하는 장소, 어, 직업, 근무처와 관련된 표현들이 지문 초반부에 언급되겠죠. 그 부분들 놓치지 말고 들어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오십사 번 문제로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자, 여자의 말에 따르면 무엇이 배송을 지연시켰는가라고 했습니다. 배송을 늦어지게 만든 이유가 무엇인지를 묻는 거예요. A번에서는 자, 늦어진, 늦은 지불금, 돈 내는 게 늦었다는 거죠. 그리고 B번에서는 고장이 난 기계, 보기 C번에서 생산의 문제, 보기 D번에서는 의사소통의 오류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십사 번 문제는 누구의 말에서 단서가 나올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자를 지목했으니까 여자의 말에서 단서가 언급되겠죠. 여자의 말에서 특별히 배송이 늦어지고 있어요 라는 이 delay와 관련된 표현이 언급되는 주변을 주의 깊게 들어주셔야만 합니다. 자, 그럼 오십오 번 문제로 바로 갈까요? 오십오 번은 남자가 여자에게 request, 무엇을 하라고 요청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자, 이 문제는 누구의 말에서 단서가 나올까요? 그래요. 남자의 말에서 단서가 언급되겠죠. 여자에게 뭔가를 해주세요 하고 요청을 하는 표현에 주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place an order 하면 주문을 하다라는 의미로 online order라고 했으니까 온라인으로 주문을 한다. 자, 보기 B번은 전시실을 설치한다. 보기 C번에 track이란 동사는 추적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물품을 아, 추적한다. 물품의 위치가 어디쯤인지를 추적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보기 D번에서는 고객들을 돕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초반부 첫 대사를 한번 들어보면서요. 우선 첫 번째 문제, 어떤 화자들이 어디에서 일을 하는지를 부터, 어, 어디에서 일을 하는지부터 해결해 보도록 할까요? 첫 대사 들어볼게요.
Have all the necessary preparations been made for our furniture store's grand opening? Have all the necessary preparations been made for our furniture store's grand opening?
네, 여러분 모든 준비가 되었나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화자의 말에
For our furniture store's grand opening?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For our 이라는 이 our, 우리의 일 인칭 대명사에 주목하셔야겠죠? 우리의 furniture store의 개점식을 위한 준비가 다 됐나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정답의 단서는 바로 furniture store인데 보기에서는 가구점이 보이지 않았어요. 어떻게 감춰놨죠? 그냥 소매 판매점, 일반 상점을 뜻하는 retail store 이런 표현으로 감춰놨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보기 B번으로 선택해 주셔야 했던 문제였어요. 잘 맞추셨나요? 자, 오십사 번 문제 이어서 여자가 턴을 받으면 자, 뭔가가 지금 지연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할 것 같아요. 배송의 지연은 무엇 때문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볼게요.
It looks like we're still missing some of our merchandise.
We're on track to have everything ready by next Monday. However, the office chairs we ordered have yet to arrive.
Didn't we expedite the shipment when we ordered them?
Yes, but the factory that we ordered them from had a production shortage.
네, 여기서 끊어볼게요, 여러분. 자, 집중하고 내용을 쭉 듣고 있어야 돼요.
However, the office chairs we ordered have yet to arrive.
네, 여자가 어, 다른 건 다 준비됐는데 however 하고 반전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었죠. 우리가 주문한 사무용 의자들이 아직 어, 도착을 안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배송에 관한 이야기로 이제 어, 넘어가고 있는 거였어요.
Didn't we expedite the shipment when we ordered them?
자, 근데 남자가 expedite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그것들을 주문을 할 때 신속히 처리하도록 하지 않았어요? 즉, 속달 배송으로 시키지 않았어요? 이렇게 문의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 늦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겠네요. 자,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 무엇 때문에 지금 이 배송에 어, 지연이 생기고 있는 걸까요?
Yes, but the factory that we ordered them from had a production shortage. But the factory that we ordered them from had a production shortage. But the factory that we ordered them from
네, 우리가 주문했던 공장에서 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공장의 현 상태가 어떤 상태?
had a production shortage.
네, production shortage를 겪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production shortage는 생산의 부족을 의미하는 의미가 어, 표현이 되겠죠. 따라서 여자의 말에 따르면 이 배송이 지연이 되고 있는 이유는 production shortage, 생산의 부족을 겪고 있기 때문에, 즉 생산의 문제로 인해서 지금 지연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따라서 오십사 번의 정답은 그렇죠. C번으로 선택해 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오십오 번으로 빠르게 내려가 주셔야 되겠습니다. 신속하게. 자, 다음. 남자가 여자에게 요청하는 사항이죠. 이제 남자가 턴을 받으면 요청하는 표현에 주목해 주셔야 돼요.
Our merchandise was sent out a few days behind schedule.
I see. Well, can you please track the shipment? Well, can you please track the shipment?
네, 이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바로 낚아챌 수 있어야 되겠죠. Can you 하고 뭐뭐 해주시겠어요? 하고 요청했어요. 그리고
Well, can you please track the shipment?
Track the shipments라고 했어요. Track이란 동사 그대로 보기에 제시되고 있었습니다. 자, 수송품, 배송품들을 좀 추적해 주시겠어요? 라고 요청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바로 보기 C번으로 선택을 해 주셔야만 했던 문제였네요. 구독, 좋아요. 자, 오늘은 Part three and 포에 출제되는 문제들의 유형을 살펴보고 특별히 지문의 초반부에서 언급되는 전체 지문과 관련된 정보를 묻는 General Question과 접근 방법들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 잊지 마시고 앞으로 문제를 풀 때 꼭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Specific Questions의 핵심 전략들과 깨알 팁들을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시죠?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알씨 파트에서 고득점 필수 유형과 팁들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 링크로 들어가셔서 토익의 대명사 주대명쌤의 영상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익의 요점을 짚어주는 영화쌤 신영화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Bye everyone.